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아주 멋진 모자를 쓰셨네요.
예, 모처럼 저 미국인들 야구 모자예요. 근데 지금 제가 파크골 보러 가게 되면 항상 모자를 쓰고 하게 돼 있어요.
아,
그래서 자, 나도 모르게 모자를 쓰게 됐습니다.
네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나이는 칠십팔 세고요. 이름은 신봉수고 사는 곳은 사창동입니다.
예, 오늘 아침에 비가 왔는데요.
네.
기분이 어떠셨어요?
좀 우울하긴 했어도 오늘 그, 어, 파크, 저, 삼구 캐롬 그 대회가 있어서 거기에 참석하느라고 부랴부랴 가서 기다렸다가 뭐 설명 듣고 이러다 보니까는 시간이 그런 대로 잘 가더라고요. 또 상대방들도 다 그 전에 같이 시합했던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어색한 거 없이 서로들 대화도 해가면서 잘 치고 왔습니다.
예, 예. 저기, 그, 오늘 그 이외에 뭐 다른 계획 같은 거 하신 일이 있으신가요?
글쎄요, 오늘 여기 교육보고 가면 집에 가서 또 고생께나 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
아유, 이렇게 여러모로 이렇게 어, 소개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자들한테 뭐 한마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?
예, 제가 이거 처음은 이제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처음이고 말재주도 없고 그래서 참 죄송한데요. 고맙게 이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